안녕하십니까. 양재동 서울 오토갤러리 한독성능장 이과장입니다. 이번에 보실 차량은 해치백의 전설이라 불리는 폭스바겐 골프 2.0 TDI 차량입니다. 골프 차량 같은 경우는 홀수 시리즈를 사라는 정석이 있습니다. 홀수 시리즈는 풀 체인지가 되고 짝수 시리즈는 페이스리프트가 되기 때문에 모두들 홀수 시리즈를 사라고들 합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해치백 타입으로 많은 매니아층이 형성되어 있는데요. 그럼 성능 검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weather strip을 탈거하기가 굉장히 힘들게 되어 있습니다. 탈거는 할 수 있는데 탈거를 하시게 되면은 조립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weather strip을 떼지 않고 도막 측정을 한번 하고 이상이 있으면 뜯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게 되면 트렁크가 교환이 되셨습니다. 트렁크 색깔을 보시면은 안판 색깔이 검은색이 보이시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이쪽으로 안으로 보시면은 교환이 되면은 안판 색깔이 검은색이 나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안판은 교환판이기 때문에 안쪽 판 색깔이 검은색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볼트도 보시면은 양쪽 다 풀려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트렁크가 교환이 되셨습니다. 지금 트렁크가 교환됐기 때문에 이 뒤쪽으로 사고가 있는지 이 weather strip을 한번 탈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리어 패널 쪽으로는 사고가 들어오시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지금 또 도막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weather strip을 떼기가 힘들기 때문에 안쪽에 도막을 찍어보고 이상이 있으면은 그 부위만 탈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차량의 평균값은 100 초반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쪽 쿼터 쪽을 보시면 밑에 쪽으로 500이 넘는 수치가 측정되고 있습니다. 이 부위로 판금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트렁크가 교환이 됐기 때문에 뒤쪽에 하부를 좀 더 꼼꼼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터보라고 하는 부분, 과급기 쪽이 지금 살짝 누유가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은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과급기라는 부분에서 지금 누유가 살짝 있으십니다. 과급기가 뭐냐면은 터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과급기에서 많이 새는 부위 중 하나입니다. 성능 검사를 모두 마쳤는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 트렁크 lid 교환, 조수석 쿼터 패널 판금, 조수석 사이드 실 패널 판금, 조수석 뒷도어 판금, 그리고 과급기 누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외판 단순 교환으로 골격부에는 아무 이상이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성능 검사를 모두 마쳤습니다. 이상 한독성능장 이과장이었습니다.